오늘 말씀은 유대인의 명절 중에 하나인 이 초막절에 예수님과 그 형제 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초막절은 장막절이라고도 불리는 유대인들의 절기입니다. 오늘날의 이 달력으로 하면 구월이나 시월 정도에 있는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은 그 이스라엘이 광, 광야에서 유랑하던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을 감사의 마음으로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에는 유대인들이 자신이, 자신들이 광야 선조들이 광야에서 경험한 고난과 그 부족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집이 아닌 밖에서 나뭇잎으로 초막을 만들고 그 안에서 기념하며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 때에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그 동생들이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이게 무엇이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즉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하는 말은 이런 것입니다. 그렇게 나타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형님? 자기를 이렇게 돋보이고 싶고 뭔가 큰 일을 하려고 계획하고 하는데 그 일을 하려거든 자신을 드러내고 큰 일을 하려면 이곳 갈릴리가 아니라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그곳에서 형님의 일을 한번 드러내십시오. 그래서 형님이 하고 싶고자 하는 그 일을 드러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말의 뉘앙스는 예수님의 형제들, 동생들이 지금 형인 예수님을 무시하고 약간의 비아냥거리는 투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이 동생들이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가? 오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그 예수님의 이 동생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는 사실을 이때까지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무시하고 약간의 조롱하는 투로 형님을 놀리는 것이죠.
그러면 이 예수님의 형제들, 즉 예수님의 동생들은 누구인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는 예수님의 동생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여기서 그 목수는 아버지 요셉을 말하고 아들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지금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보자면 예수님에게는 네 명의 남동생들이 있었고 또 누이들, 여동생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 마리아가 영원한 처녀로 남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난 자녀는 예수님 외에는 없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 캐톨릭에서는 이 오늘 본문의 이 예수님의 형제들을 이해하기를, 첫 번째, 이 형제들은 요셉이 이전의 결혼 생활에서 낳은 자녀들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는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형제는 그 요셉과 마리아에게서 낳은 그 자녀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촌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언급한 이들은 요셉과 마리아가 낳은 자녀들이 맞습니다. 즉 예수님의 형제요 동생들이 맞습니다. 이 동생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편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동생들이 그 예수님을, 큰 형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자기들이 태어났을 때부터 예수님이 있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형이요 오빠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같이 생활을 했습니다. 같이 한 집에서 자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놀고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형이 삼십 세가 되자 갑자기 자기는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이 세상에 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집을 떠나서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형제 가운데서 예수님과 같은 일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 동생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동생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행하신 그 기적들을 직접 두 눈으로 보지 못할 수는 있었지만 적어도 예수님의 하신 일을 귀로 들을 수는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남쪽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행하신 그 일은 둘째치고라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북쪽에서 행하신 이 갈릴리 지역에서 행하신 일들은 적어도 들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이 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데에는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이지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포도주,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말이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기적을 행하신 것을 안 것이죠. 어머니가 집에 가서 이야기를 했겠죠. 야, 내 형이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다. 그런 기적을 행했다. 적어도 동생들은 예수님의 행하신 것을 기-, 들었을 것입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에서부터 멀리 왔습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구합니다. 지금 제 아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저희 집에 오셔서 제 죽어가는 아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로 내 아들이 살아있다. 그 말씀 한마디로 죽어가는 아들을 고쳐주세요. 그런 기적을 경험을 했는데 그 왕의 신하가 아무 얘기하지 않았을까? 또 그 집안에 있던 그 종들이 아무 얘기하지 않았을까? 틀림없이 그들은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 그 이야기가 계속 전해지고 전해져서 예수님의 동생들 귀에도 들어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약 오천, 만 오천 명 이상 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분명히 기적이었습니다. 그 만 오천 명 되는 사람이 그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도 아무 이야기를 안 했을까? 그들이 틀림없이 이야기를 했겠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셨다. 만 오천 명 이상 되는 사람이 먹였어. 나도 그거 먹었거든. 나도 그 떡 먹었거든. 나도 그 물고기 먹었거든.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겠지요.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 이야기가 전해지고 전해지면서 예수님의 동생들의 귀에도 틀림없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이 일들은 사람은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람 편에서 보면 기적인 것입니다. 이 동생들은 예수님의 행하신 이 기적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조롱 섞인 말로 예수님을 무시하며 말을 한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서 자기는 구원받은 것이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기쁜데 믿지 않는 가족, 내 이 구원의 감격을 이해 못하는 가족, 오히려 뭔가 무시하고 외면하는, 약간 조롱 섞인 투로 대하는 그 가족들을 볼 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내가 만난 이 예수님 가족이 만나야 되는데, 내가 경험한 이 구원의 확신 경험해야 되는데, 아마 예수님도 동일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답답한 마음이 있었겠지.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겠지. 슬프고 괴로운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동생들은 후에 어떻게 되었는가? 성경에는 이 예수님의 동생들, 영어로는 하프 브라더라고 하는데, 이 예수님의 동생들의 이후의 모습을 알려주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 예수님의 승천을 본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을 이 지상에 계셨고 사십 일 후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감람산에서 하늘로 승천, 오셨던 하늘나라로 다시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승천 때 아무도 없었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줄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고 예수님의 아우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동생들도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해 주는가? 이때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남동생이 네 명이라고 했습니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인데 그 중에 두 사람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와 유다입니다. 근데 이 야고보와 유다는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기록을 했는데 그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요한계시록 전에 유다서 한 장짜리 유다서 성경이 있는데 이 유다서를 기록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동생 유다입니다. 성경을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 더 참 특징적인 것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와 유다는 자기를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하고 소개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유다도 이렇게 자기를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야고보와 유다는 자기를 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형제라고 자기를 소개하는 것이 훨씬 더 권위가 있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는 것이 훨씬 더 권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형제 또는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소개하는 것이 훨씬 더 권위가 있지. 그런데 이 야고보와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 또는 형제라는 말을 쓰지 않고 종이라는 말을 썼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썼을까? 형은 맞지만, 자기가 예수님의 형제요 동생은 맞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감히 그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내가 동생이다, 형제다라는 말을 쓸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종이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이 야고보와 유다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 메시아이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동생들은 어떻게 해서 믿지 않는 불신자에서 예수님을 믿는 신자가 되었을까? 몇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족을 구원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는 예수님의 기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기도를 흔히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셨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첫째, 제자들에 관한 것입니다. 제자들의 믿음을 보존해 주십시오. 제자들이 서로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이 제자들의 복음 전도를 듣고 또 제자가 될 그 제자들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면, 삼 년 동안 함께 생활했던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면 삼십 년 동안 함께 생활했던 가족을 위해서는 당연히 기도했을 것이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지요. 삼 년 동안 생활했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그들의 믿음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삼십 년 동안 함께 생활했던 형제 자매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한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성경에는 기록 분명하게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지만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가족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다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고통스럽게 죽어가실 때 그 바로 십자가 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있었습니다. 못 박혀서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힘도 다 빠져서 숨도 제대로 쉴 수 없는 그 극강의 고통 속에서, 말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 고통 속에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가리키며 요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이 말은 나는 이제 죽고 부활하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서 어머니를 봉양하지 못하니 이제부터는 네가 내 어머니로 알고 어머니를 봉양해라 라는 말이에요. 요한이 예수님의 말귀를 알아들었습니다. 그 다음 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요한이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시니라. 예수님은 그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아들로서, 가족으로서 자신이 해야 될 의무와 책임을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보면 예수님께서 이 형제들에 대해서도 책임, 책임과 의무를 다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 예수님의 동생들이 불신자에서 신자로 변화된 이유가 있습니다. 원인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간증이 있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그 기적 같은 도움을 경험한 사람들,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 귀신이 떠나간 사람들이 틀림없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이 동생에게까지 전해졌을 것입니다. 내 형 예수가 병 때문에 죽어가던 사람 고쳤대.
그 어느 지역에 좀 귀신이 들려가지고 난폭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가족도 손 쓸 수 없는 그 상황인데 내 형이 귀신에게 떠나가라 얘기했더니 귀신이 떠나가고 온전해졌대. 내 형 예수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셨대. 형이 그랬대. 말이 전해지고 전해져서 예수의 동생의 귀에 들어간 것인지 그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지만 결정적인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분명히 죽었는데 분명히 예수님이 다시 살아셨어요. 손에 못자국을 선명하게 간직한 채로, 옆구리에 창자국을 선명하게 간직한 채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믿을 수 없는 일을 제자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이 제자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함구하고 있었겠습니까? 틀림없이 동생들에게도 얘기를 했겠지요. 네 형이 살아났다. 죽은 거 확실한 거 알지? 그런데 내 형이 살아났다. 우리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너 도마 어떤 사람인지 알지? 도마 되게 합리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경험적인 거 알지? 도마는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본 거 외에는 안 믿는 거 알지? 근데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어. 그래서 도마가 예수님을 향해서 얘기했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얘기했어. 내 형 예수님이 살아난 거 확실해 라고 말했다는 거지. 예수님의 동생들은 제자들의 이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고 마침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형, 오빠 예수를 두 눈으로 직접 본 게 된 것이지. 나중에는 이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그냥 인간적인 오빠, 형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구나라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형이라고 얘기할 수 없고 형제라고 말하지 않고 동생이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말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가족 중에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소망을 얻기를 바랍니다. 첫째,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 믿지 않는 가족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대하듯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싫은 소리를 하고 무시하는 언행을 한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의 최상의 모습, 최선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의무와 책임을 다하십시오. 세 번째, 말하십시오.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을 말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믿음을 주시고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신 그 예수님을 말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말하십시오. 은혜는 쌓이는 법입니다. 언젠가 은혜가 쌓이고 쌓여서 큰 능력이 되면 불신의 담을 허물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을 덮을 것이며 그 은혜로 인하여 여러분의 가족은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의 어머니는 아멜리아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 아멜리아는 허드슨 테일러가 자기 뱃속에 있을 때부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이 허드슨 테일러는 학교에 진학하면서 믿음을 버리고 떠나게 됩니다. 졸업 후에 이 허드슨 테일러는 은행원으로 살면서 신앙을 등한시했습니다. 교회를 나가지 않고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머니 아멜리아는 이 아들의 구원과 신앙 회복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 어머니의 간절하고 오랜 기도에 마침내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허드슨 테일러는 회심을 하게 되었고 마침내 중국의 선교사로 가게 됩니다. 이십여 년간 드린 그의 어머니의 기도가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불신이 힘이 있기는 하지만 기도의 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기도의 힘이 불신의 힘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그 불, 기도의 힘으로 인해 은혜의 강력한 파도가 일면 의심의, 불신의 장막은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며 기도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여러분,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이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틀림없이 구원받을 것이다. 틀림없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다. 가족을 위해 낙담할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을 생각하며 기도하십시오. 사랑으로 대하십시오. 봉사하고 섬기십시오. 하나님께서 믿는 여러분을 통해 믿지 않는 가족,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